오늘 충청도와 경북 지역에 계신 분들께서는 최신 미세먼지 정보를 참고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9시 현재 전국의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는 좋음에서 보통 수준이지만 충청과 경북 일부 지역에서는 초미세먼지가 나쁨 수준을 보이고 있는데요. 국내 미세먼지가 축적돼 일시적으로 나쁨 수준까지 오르는 곳이 있겠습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를 알아보겠습니다. 12시 후 중부지방의 미세먼지는 좋음에서 보통 수준을 보이겠는데요. 다만 충청 지역에서는 초미세먼지 농도가 높겠으니 호흡기 건강관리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남부지방에서도 미세먼지는 좋음에서 보통 수준이 이어지겠지만 경북 지역에서는 초미세먼지 농도가 높겠으니 호흡기 청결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토요일인 내일부터는 다시 대기 확산이 원활해지면서 당분간 미세먼지는 대체로 보통 수준이 이어지겠는데요. 다만 국내에 미세먼지가 축적되면서 초미세먼지가 일시적으로 나쁨 수준까지 오르는 곳이 있겠으니까요. 최신 미세먼지 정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미세먼지 예보였습니다.